변함없이 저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머리 숙여 은혜 받기를 원하오니 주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우리의 사는 삶 속에서 신앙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옵소서.
아멘.
부족한 종의 입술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증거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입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땅 위에 살고 있는 성도의 삶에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농부가 땀 흘려 땅을 일구어 농사를 짓는 것은 열매를 얻기 위함이지 땅을 가꾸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열매가 없으면 고생하는 모든 것들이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땅은 열매를 내지 못하면 땅 주인은 그 땅을 갈아엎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신앙의 열매가 열리지 않는다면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찍어 불에 던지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열매를 찾으신 주님 앞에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일 것인가를 살펴보시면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니까 주인이, 땅 주인이 열매를 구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다 그랬어요. 왜 포도원에다가 무화과나무를 심었을까? 그것은 땅 주인이 자기 생각입니다. 내가 포도원 밭에다가 무화과나무를 심어야 되겠다. 얼마 후에 와서 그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였으나 열매를 얻지 못하였다 그랬어요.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이와 비슷한 사건이 성경에 또 있는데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보셨습니다. 그 무화과나무에는 열매가 있을 것 같이 보여서 열매를 찾으셨는데 열매가 없으므로 저주를 받고 말라버렸어요. 마가복음 십일 장에 멀리 잎사귀가 있는 한 무화과를 보시고 혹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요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무화과 나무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무화과 열매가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때와 상관없이 열매를 찾으셨습니다. 신앙의 열매는 내 형편에 맞추어서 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실 때 열매를 내어드려야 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내 형편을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거예요. 세상에 사는 모든 이치는 조화를 이루면서 삽니다. 양보하고 협력하고 타협하고 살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신앙은 타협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사는 거예요. 신앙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고 믿음의 대상이므로 믿고 구원받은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불신하고 멸망받을 자의 반열에 설 것인가, 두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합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지 말고 내 형편에 맞추어서 믿음을 지키고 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서 죽도록 충성하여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때 열매가 없으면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길가에서 한 나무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없는 아무것도 갖지 못하 찾지 못하시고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사람은 일할 기회를 잃으면 마음같이 일이 안 됩니다. 우리 권사님들의 마음은 청춘인데 일하셔보면 잘 안 되지. 눈이 펑펑 쏟아지고 할 때는 어렸을 때는 눈이 좋아서 밖으로 뛰어나가고 엄마들은 손 시려 발 시려니까 들어와라 그랬는데 요즘에는 눈이 펑펑 쏟아지면 밖으로 나가신 것이 아니고 이불 속으로 들어가야 돼. 마음은 옛날이고 마음은 청춘인데 연세들이 모두 들어가니까 그렇게 되지를 않아요.
<clears throat> 세상 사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는 것이 마음과 뜻대로 되지를 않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과 뜻대로 되지를 않아요. 그렇지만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저주받는 무화과 나무같이 되지 아니하려면 우리에게 주님이 원하신 그때에 열매를 내어드리는 것이 지혜로운 성도의 삶입니다. 세상 살아가는 일은 조금 느려도 되고 빨라도 됩니다. 오늘 못한 일은 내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어떤 일도 내일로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 오실 날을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럽니다. 낮에 올런지 밤에 오실런지 새벽에 오실런지 언제 오실런지를 알지를 못하니까 깨어있어 근신하라 그랬어요. 주님이 언제 오실 줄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지나온 날들을 자랑 삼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신랑 맞이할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오실런지는 아무도 몰라요. 신랑이다 맞으러 가자 할 그때에 그 자리에 없으면 옛날을 얘기하고 과거를 자랑 삼아 가지고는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것이므로 주인이신 주님이 열매를 찾으실 그때에 보시옵소서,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두 달란트를 더 남겼나이다 하고 주님 앞에 자랑할 것이 있어야 됩니다. 다섯 달란트를 내게 맡겼는데 내가 다섯 달란트를 더 남겼나이다 하고 자랑할 만한 것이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열매가 없는 나무는 찍어버리라 하셨습니다. 정성을 다하여 나무를 가꾸었습니다. 좋은 열매 맺기를 바라고 정성을 다하여 가꾸었습니다. 그러나 좋은 열매를 맺어야 주인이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주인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요. 이사야 오 장 이 절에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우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그랬어요.
좋은 포도 맺기를 바라고 수고하고 땅을 파고 돌을 골라내고 땀 흘려 노력을 했습니다. 극상품 포도를 심었는데 들포도가 맺은 것입니다. 주인의 실망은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칠 절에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였지만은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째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주인은 땅을 허비하는 나무를 찍어버리라고 그랬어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혀 불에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하셨습니다. 신앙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에 대한 행위가 따라야 됩니다. 신앙의 열매는 장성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감나무를 심었습니다. 삼 년이 되면 감이 열립니다. 삼 년 된 감나무에서 수백 개의 감을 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 년이 되고 십오 년이 되면 감나무 하나에서 이백 개도 열고 삼백 개도 여는 거예요. 적은 감나무에서 많은 열매를 얻으려고 하면 나무가 버리게 되고, 큰 감나무, 오래된 감나무에서는 많은 열매를 얻어도 나무를 버릴 일이 없습니다. 믿음이 장성하지 못한 사람이 많은 것을 하려고 해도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이십 년, 삼십 년 자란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믿음을 자랑하고 있으면서 열매가 없으면 그 나무는 찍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품종을 바꿔야 됩니다. 땅을 허비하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환난을 이기고 역경을 이기고 어떤 시험의 올무가 나를 기다린다 할지라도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이 장성한 믿음이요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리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느니라 하셨습니다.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나무는 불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악하게 사용하여 범죄하지 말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열매 없는 나무처럼 자리만 차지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구속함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만큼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
아멘.
여러분들이 자녀들의 집에 가서 살펴보면 아, 이 집이 참 잘 잘하고 살구나 못하고 살구나를 말을 들어봐야 합니까? 분위기를 보면 합니까? 분위기를 딱 보니까 아, 내가 한 이, 삼 일 묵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 가서 딱 보니까 애기들이 어머니 오셨으니까 한 마음 놓고 한 달이나 있다 가십시오. 말은 그러는데 분위기가 오래 있을 집이 아니야. 내일 내가 갈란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딱 들어가 보셨을 때에 입술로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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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주님 계실 분위기가 아니면 주님이 계실까요? 떠날까요? 안 있어요. 이 나무를 찍어 불에 던져버리리라. 그런데 주여를 찾지를 안 해도 말이 없이 조용하게 살아도 신앙의 열매가 맺혀지고 행위가 바르고 우리 하나님이 딱 보니까 아, 이 집에는 내가 며칠 있다 가도 괜찮하겠구나. 여러분의 집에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며칠 있으면 좋겠어요? 그냥 가면 좋겠어요? 하나님도 아닌 제가 앞에 동네 가가지고 우리 권사님들 집에 다 들려보면 좋겠어요? 한 집만 갔다 오면 좋겠어요? 내가 들려봐도 우리 권사님들은 뭐 차라도 한 잔 대접하려고 애를 쓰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들려도 차 대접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오래오래 계시는 집이 되도록 사는 것이 장성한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뭐 쉽게 설명을 제가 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에 오래오래 머물기를 즐거워할 만큼 장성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게 있는 좋은 열매가 그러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금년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내게는 어떤 열매가 있었을까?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의 삶에는 지은 죄를 회개하고 죄 없이함을 받아야 하고 받은 은혜를 헤아려 감사하고 살아야 합니다. 은혜를 입고 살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무지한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회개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우리의 생활 속에 행동으로 마음으로 범죄한 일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살아야 됩니다. 회개. 우리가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성령의 사람이 되면 제일 먼저 변하는 것이 말이 변하는 거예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이 입을 열어서 말을 하는데 복음을 증거했어요. 각 나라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이 임하니까 언어가 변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입술로 죄를 지어서는 안 돼요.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은요, 이 머리가 죄를 짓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 머리가 죄를 지었는데 내가 머리로만 죄를 짓고 있으면 상대편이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그런데 이 죄가 어디로 나와야?
손발이 손도
입으로, 손, 발, 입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입만 딱 다물고 있으면, 행동에 옮기지만 않으면 마음에 죄를 짓고 머리에다 죄를 짓고 있어도 다른 사람이 절대로 모릅니다. 우리의 입술은 찬양하는 입술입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은 기도하는 입술입니다. 그러므로 입술로 범죄한 일이 <coughs> 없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범죄한 것들은 회개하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멘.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지은 죄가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을 막고 있는 거예요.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지를 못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 너희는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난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요한계시록 이 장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자리를 옮기겠다.
죄를 짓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죄로부터 돌이키는 거예요. 오늘 죄 짓고 내일 회개하고 오늘 죄 짓고 내일 회개하고 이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하는 일은 다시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지은 죄를 변명으로 덮어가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를 갖다 내 죄를 덮으려고 하지 말고 지은 죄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 없이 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막히지 않도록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둘째로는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성도가 자기 자랑만 앞세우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모르면 이 사람은 악한 사람입니다. 성도는 모든 일에 감사하고 살아야 합니다. 골로새 삼 장 칠 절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감사는 믿음을 성장하게 하는 거름이에요. 나무를 심어놨습니다. 거름을 주어야 나무가 자라죠. 곡식도 나무를 주어야 잘 자랍니다. 우리 밭에 상순이하고 똑같은 파를 심어놨는데 여긴 거름이 없는 땅이라 크지를 않아요. 처음에 잘 컸어요. 근데 상순의 요 밭에는 거름이 많은 땅이라 심어놓을 때는 우리 것보다 안 좋았는데 훨씬 빨리 크더라고요. 아, 거름이 없으니까 우리 밭에는 잘 안 크구나. 거름이 없어. 여러분, 신앙이 자라는 거름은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감사가 없는 어떤 일도 하나님은 기뻐하지를 않습니다. 감사하니까 신앙의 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아침에도 감사하고 낮에도 감사하고 저녁에도 감사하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는 심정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라.
음.
오늘은 이천십팔 년 주일로는 마지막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내 신앙의 열매가 무엇인지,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인지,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찍어불에 던지라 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나의 모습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찍힘을 받은 나무인가, 아니면 좋은 열매를 맺어서 극상품 포도를 맺어서 주인에게 즐거움을 주는 나무인지 살펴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인의 즐거움이 되는 좋은 열매를 맺는 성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날마다 나를 처복종시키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시고 세상 일은 타협하고 살아도 신앙은 믿고 행하는 것이지 타협의 대상은 아니에요. 지나온 과거들을 우리는 돌이키면서 내 자랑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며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